밖에 눈물은 눈물구멍이 맥혔어요. 그러면 이제 어 처음엔 뻥 뚫어 뚫는 겁니다. 뻥 뚫어서 또 맥힌다 그러면 조, 조그마한 튜브 같은 걸 넣어서 눈, 눈물샘에, 우리가 심장에 혈관이 맥히게 되면 튜브, 스텐트라는 걸 꽂아서 혈관의 역할을 하는 스텐트, 스텐트를 꽂, 왜냐면 혈관이 맥혀서 제 역할을 못하니까 그냥 관을 심는 겁니다. 그걸 스텐트라고 하듯이 여기도 그런 조그마한 스텐트, 눈물 구멍에 스텐트를 꽂아서 여기서 흐르는 눈물이 요 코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합니다. 처음에 뚫기만 하다가 뚫어도 또 맥히면 관을 꽂는 겁니다. 관을 꽂아서 눈물이 흡수될 수 있게끔 하는데, 그것이 여기 눈물이 눈물만이 아니라 우리가 눈물이라고 생각하는데 기름기가 섞이는 겁니다. 마이봄샘에서 기름기가 섞이는데 기름이 엉기면서 또 여기가 맥혀버립니다. 하수도 맥히듯이. 그러면 튜브기 때문에 튜브가 맥혀버리니까 또 밖으로 흘러넘친다, 눈물이. 근데 저 안에 있는 안방수는 밖에 흐르는 눈물만큼 저 안에 눈물이 흐르는데, 그것은 섬유주라는 통로를 통해서 여기 있는 눈물구멍 보이잖아요. 눈물구멍 보이는데 저 안에도 이런 구멍이 있습니다. 그걸 섬유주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안방수가 모양체라는 데서 분비돼서 섬유주라는 데를 통해서 이렇게 밖으로 배출돼야 되는데, 섬유주가 좁아져 버리는 것을 개방각 녹내장이라고 합니다. 개방, 열리긴 했는데 좁아졌다. 그런 것을 개방각 녹내장. 그러니까 안방수가 나가야 되는데 좁아졌으니까 충분히 물이 나가질 못하고 자꾸 물이 차는 겁니다. 물이 차니까 시신경으로 가는 혈관을 압박하게 되고, 시신경이 압박받으니까 혈류 공급이 잘 안 되면서 시신경 손상이 천천히 오는 겁니다. 천천히. 그런데 섬유주가 아, 눈물하고 눈물하고 설명드렸듯이 이 눈물 구멍이 맥히는 경우가 있고 이 완전히 좁아진 경우가 있듯이 여기도 콱 맥혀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섬유주. 그러니까 안방수가 나가서 섬유주로 안쪽에서 배출돼야 되는데, 안방수 배출돼야 되는데 콱 맥혀버립니다. 그것을 폐쇄각 녹내장이라고 합니다. 막혀버렸다. 개방각은 좁아지는 거. 좁아졌다. 폐쇄각은 콱 맥혀버렸다. 콱 맥혀버리면 안방수가 일 분에 밖에 눈물만큼 분비가 돼, 눈물이 나오는 건 분비되는데 저 안에 눈물이 나가는 통로가 맥, 확 맥혀버리면 안방수가 가득 찹니다. 급격하게 차버립니다. 나가질 못하니까. 그러면 시신경이 가는 혈관을 콱 눌러버리면서 시신경의 시력 손상이 확 오게 됩니다. 그러면 막 어지럽고 머리가 아프고 토할 것 같고 눈이 빠질 듯이 아프고 아픕니다. 일단 안방수가 나가질 못하니까 막 어 이거 중풍 온 거 아니야? 막 머리가 아프고 토할 것 같아. 막 눈이 빠질 듯이 아파. 또 가만히 두면 급격하게 시력장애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안압이 상승되면서 급격하게 발생. 그때 하는 것이 섬유주 절제술이라고 합니다. 섬유주가 콱 막힌 것을 절제합니다. 절제. 구멍을 뻥 내거나 어, 레이저 성형시술 이렇게 하여튼 막았으니까 <laughs> 막았으니까 나가는 통로를 구멍을 내거나 관을 꽂거나 하여튼 이 눈물이 나가야 되니까 여기 콱 막혀서 못 나. 밖에 여기서 우리가 밖에 눈물에 막혔을 때 뚫어서 안 되면 튜브, 튜브를 넣듯이 저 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밖에 안에는 잘라내거나 또는 성형수술해서 구멍을 내거나 레이저로 구멍을 내거나 관을 꽂거나 그래서 안 막아서 나가게 한다. 근데 한방에서는 어떻게 치료하는가 이어 설명하겠습니다. 구독자 감사합니다.